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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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녕하세요. 한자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산척동 금강 2차 단지 내에 나와 있는데요. 전면동 앞쪽 동은 저희가 내부나 view 모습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뒷동은 지금 처음 소개를 시켜드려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거실 모습 보실게요. 이쪽에 아트 월이 있고요. 그리고 정남향인데도 남서쪽으로 해가 굉장히 잘 들어서 채광이 정말 좋거든요. view 한번 보실게요. 뒷동인데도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고요. view가 확 트여 있어요. 주방의 모습 보실게요. 이쪽이 식탁 자리거든요. 가로로 이렇게 놓으셔도 되시고 세로로 이렇게 놓으셔도 6인용 식탁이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는 김치 냉장고 자리예요. 도어가 있어서 깔끔하게 김치 냉장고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옆에 수납장을 짜서 놓으셔도 괜찮으세요. 그리고 저희 금강 2차는 일자 주방이거든요. 아일랜드 테이블 위에 전기 인덕션이 있어서 전골 같은 거 드실 때 여기서 보글보글 이렇게 끓여서 같이 드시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주방 개수대 앞편에 작은 창이 있는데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그렇게 작지도 않고 숲view도 보실 수가 있고 초등학교랑 뒤편에 호반 3차 단지도 보여요. 옆으로 보시면은 가스 쿡탑하고 오븐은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테이블 뒤편에도 지금 보시면 밥솥 자리하고 여기 다 수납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고 상하부장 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금강 2차 입주하시면은 대부분 여기는 정수기 자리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옆 팬트리 공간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양문으로 되어 있어서 문을 여시면요, 안쪽 깊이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주방 물품이나 식료품들 보관하기 좋은 공간이고요. 주방 옆 발코니 한번 보실게요. 공간이 아주 넉넉한 공간이고 세탁기랑 건조기 위에 직렬로 올릴 수가 있고요. 옆에 실외기실이 있고 그 위에 물품으로 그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는 식료품들 보관하시면 너무 좋은 공간이에요.
안방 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그리고 이 공간 자꾸 손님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열어보시려고 하거든요. 이 공간은 열리는 공간은 아니고요. 장식이거든요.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쪽 들어와 보세요. 안방 쪽 보시면요. 패밀리 사이즈 침실, 침대 넣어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지금 여기 베란다 공간에 빨래 건조대 있고요. 안쪽으로 대피 공간이 있어요. 안방 안쪽으로 보시면 지금 파우더룸 있고요. 위쪽에 조명이 들어가져 있고, 부부 욕실 줄눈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거울 수납장하고 샤워부스, 해바라기 샤워부스 들어가 있고 안방에 창이 있어서 환기시킬 때도 좋아요. 그리고 안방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장식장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밑에도 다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여기 이불장처럼 쓰실 수도 있고 계절 옷을 이쪽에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안방과 알파룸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알파룸 한번 보실게요. 금강은 구조가 처음에 알파룸 공간을 드레스룸처럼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시스템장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를 걸으실 수 있는 시스템장 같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거울까지 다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모든 준비가 끝나고 바로 나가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짜잔! <laughs> 주방이랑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작은 방이 나란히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어요. 여기 두 번째 작은 방 먼저 보실게요. 두 번째 작은 방은 지금 붙박이장은 없는 방이라서 조금 더 공간이 여유롭고요. 성인 침실로 쓰셔도 너무 좋은 사이즈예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현관 앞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이에요. 붙박이장 3칸 사용 가능하시고 거울 있고 밑에 수납장도 3칸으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공용 욕실 한번 보실게요. 욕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울이랑 거울 수납장. 여기 보시면 문 뒤편까지 수납이 가능하도록 서랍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욕실 물품 보관하시기에 너무 좋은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현관 모습 보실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네, 이렇게 넉넉한 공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보시면은 거울도 있어요. 지금까지 금강 2차 84A 타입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기존에 보셨던 영상이랑은 또 다른 면이 있죠. 집집마다 view도 다르고 보여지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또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는 한자매부동산 되겠습니다. 안녕!